কৈ দিলে অ

그니까, 돌아다니는 겁니까? 그니 돌아다니. 바보스타드 하자, 오가서. 아. 이봐, 이 카페나. 아, 길네. 오라, 가서, 쇠를, 이거, 알면서, 마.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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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কথা দে কথা দে কথা দে যা ভাই যা ভাই যা যাব গুৰু গুৰু তই দোৱা দে

알라마사요. 그로. 장자장자장 이동야. 퍼퍼나 퍼퍼. 알다. 아유, 내 마. 알라마사요. 자로장자장장 맞아 살았대야게. 맞아. 아하하, 맞아. 아유, 내 마. 아라. 아핀스.

그놈 봐라, 무슨 소리야? 허, 헤이, 고루. 아. 이거 다 무슨 짓이야? 응. 아야, 아야. 아빠, 이거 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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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তাত মেচিন চলিছে মেচিন ঠিক পাইছা ভাল লাগিছে তোৰ না কি হে

아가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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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ррлт

아라라 아, 봐라 봐. 봐라. 봐라. 얘 봐. 얘 봐. 반타고다 खायासी आमे. 에? 에라 나. 얘렌 조블바르서루 그래 키츠고네. 어? 아요리 마. 대대 대. 자코. 아리데 고루 투이리. 아요리 마. 아, 무들 시간 그리 흘알루. 시어서 반타고다 खा베질루니 콜라디 반타. 아미 사토일리 아이주. 밥이 b e l d 라 a udah rakit, ya. Ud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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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d